어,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모든 이웃님들. 저는 아름다운 대한민국 수원에서 공직생활을 하고 있는 팔 년차 공무원 심세미 주무관입니다. 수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저는 수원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공직자 브이제이 생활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오는 수원시 공식 유튜브 사이트에 한번 꼭 놀러오세요. 아, 이 아름다운 계절을 여러분들과 만나 함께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원래 사회복지직 공무원으로 임용이 되었습니다. 요즘 동행정복지센터는 전쟁터나 다름없었습니다. 정부, 경기도, 수원시 재난기본소득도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을 받았고 선거도 행정복지센터에서 치러졌잖아요. 행정복지센터는 시민 여러분들과 가장 많이 만나는 곳이라 밤샘 근무도 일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요즘 무엇보다 힘든 건 바로 이거겠죠. 간간이 들려오는 우려스러운 기사 속에 한 줄기 희망처럼 대한민국의 이름이 외신에서 자주 오르내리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쏟아지는 감염자 수에 두렵기도 했습니다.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하루하루 감당해야 하는 검사량도 어마어마했고요. 수원시에서는 지자체 최초로 자가격리자를 위한 임시생활시설을 마련했습니다. 몇 달째 고생하고 계신 근무자분들을 만나볼까요?
오늘 처음으로 여기 자가격리 시설에 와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밤 정도부터 걱정도 되고 좀 긴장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일 어린 친구들 중에 뭐 열세 살, 열다섯 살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밥 이렇게 준비하고 할 때마다 그래도 진짜 어린 막내 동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고요.
사랑하는 딸 예은, 아들 진범아, 엄마가 격리시설을 입소를 담당하고 있다고 많이 걱정하였지. 엄마는 엄마가 맡은 그런 공무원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 엄마가 그래서 너희들을 보고 더욱더 힘을 얻고 이렇게 지금 근무하고 있으니까는 걱정 말고 너희들도 열심히 각자 임무 다 최선을 다해서 살아주길 바란다. 우리 가족 모두 화이팅! 우리 수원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수원에서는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때부터 지속적으로 지자체에 역학조사관 채용 권한을 요구하기도 했었죠. 드디어 그분들이 지방자치단체에서 채용되어 더욱 발빠르게 위기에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놀란 드라이브 스루 검사 방식이나 어려움을 나누는 착한 임대료 인하 운동 등 가장 가까운 사람을 위협하는 잔인한 바이러스인 코로나십구. 결국 이것을 이겨내는 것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에서 나오는 거겠죠. 그거 아세요? 요즘 유행하는 덕분에 챌린지. 존경을 뜻하는 수어도 전 세계가 같지는 않답니다. 미국은 리스펙의 의미로 이렇게, 중국은 우리와 비슷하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씁니다. 결국 불신은 포용을 이기지 못합니다. 혐오는 위로를 이길 수 없습니다. 다르다고 힘들다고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당신들의 희생과 노력 존경합니다.